질문 중에 안 빠지는 게 꼭 있습니다. 여기 과연 될까요? 과연 될까요? 라는 제일 많이 묻고요. 과연 될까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하면서 저를 점쟁이처럼 빤히 쳐다보고 계십니다. <laughs> 네, 저는 뭐 점쟁이가 아닙니다. 그렇게 예지 능력이 있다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난 경험들이 저에게 자신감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해오면서 저도 예전에 여기가 될까? 라는 조금 자신감이 없는 부분도 있지요. 그렇지만 된다고 희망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도 한 적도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조금 많은 경험들과 그리고 예전에 답습해왔던 지역들, 반신반의했던 곳들이 지금은 어엿한 아파트로 변신해서 입주를 하신 것들을 보면서 그런 것들의 선례가 저에게는 현실감 있게 다가오고 자신감을 갖게 합니다. 아, 됩니다. 됩니다. 어떤 지역들이 되느냐고요? 2017년도에 매입하신 분들이 2024년도에 아파트 단지가 입주가 되었다라는 거. 여성분이셨고요. 대부분 이곳에 투자하신 분들이 거의 그냥 10분이면 10분이 다 여성분이었던 것 같습니다.